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재 이 코인 시장에서 이 상승하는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시장의 흐름 속에서 핵심적인 정보만을 선점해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밀입니다. 자, 이번 영상 스팀달러예요. 스팀달러 전일 대비 20% 이상 상승을 다시 하고 있는데 스팀달러의 목표가 그리고 이후에 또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까지 중요한 내용 가득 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스팀달러가 차트를 보시면 이 10월 말 상승 이후에 하락을 했다가 최근에 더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때 확 올랐다가 또 떨어졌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 근심을 보여주셨어요. 어떡해요? 오르는 줄 알고 들어갔더니 이렇게 금방 떨어지면 어떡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저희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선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조금만 더 기다리셔라, 혹은 여러분들의 가격에 맞는 이 대응 방법 함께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자, 제가 10월 19일에 찍었던 영상에서 이 중국 부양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는 이 중국의 상황, 그러면서 제가 스팀의 급등을 얘기를 드리고 이 카톡방에서 순환매 이어가는 코인으로 전해드렸어요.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게 현재에도 이렇게 수익 인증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이 순환매 이어가는 코인, 그 코인 스팀 달러로도 수익 인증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 이유 없이 추천을 해드리고 자신만만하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에요. 자, 스팀 달러는 하루 만에 80% 이상 수익을 내고, 자, 매도 타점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정리를 바로 했습니다. 제가 매수만큼이나 중요한 게 매도다, 이 정리다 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일수록 급하락이 무서운 법이에요. 근데 이제 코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초보 투자자분들은 또 매도가 굉장히 어려워요. 매수보다 어려운 게 매도입니다. 자, 더 중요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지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건 모두 저희 카톡방에서 미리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 그리고 호재 일정까지 공유를 받으셨더라면 오늘의 상승에 조금 더 일찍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겠죠. 현재 저희 카톡방을 보시면 그런 시스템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도까지, 그리고 충분히 관망을 하시고 참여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조심스러우신 분들도 일단 들어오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상승 예상이 가능한 종목들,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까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방법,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 또는 입장이라고 두 글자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다 하고 있습니다. 요새 뭐 문자 연락 이런 거 많이 오기 때문에 조금 늦어질 수 있지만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링크 문자로 전송을 받으세요. 자, 스팀달러. 자, 이렇게 10월 말 상승 후의 하락은 소위 말하는 이 세력들이 개미를 털어가는 그런 패턴이었는데, 자, 거기서 타점을 모르고 접근했던 개미들은 이렇게 많이 물리셨을 거예요. 또 물리시면 또 이렇게 카톡방을 찾고 저를 이렇게 찾으시는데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때 물리셨더라도 제 브리핑 잘 들으시고 함께 하셨던 분들은 또 기회가 온 거니까요. 왜냐면 실제로도 2차 상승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면서 추가 매수 들어갔습니다. 우리 또 여러분들 추가 매수 어렵잖아요. 아, 떨어졌는데 사라고요? <laughs> 이러면서 아, 나 무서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해당 관련 자료부터 해서 왜 그래야만 하는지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자, 1차 상승에서 물렸던 분들 제 추가 매수로 평단가를 확 낮추고 최근에 이제 2차 상승 전고점 돌파로 크게 나와줬잖아요. 그러니까 좀 늦게 접근하신 분들도 다 스팀 달러로 이렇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타이밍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망설이실 때 이렇게 많은 분들은 수익 인증 하고 계신 거예요. 이제야 좀 장이 살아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럴 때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걱정이 많으신 것도 알겠는데 혼자서 또 섣불리 매매를 하다가 이 코인 시장에서 또 한 번 물리고 아, 어떡하지? 이런 경험들 다들 해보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 계시는 1200명 넘는 분들이랑 소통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 그리고 제가 어떤 브리핑을 올려드리는지 한번 체크해보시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해보실 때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요새는 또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또 조정 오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아직 매집을 못하고 계속 망설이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하지만 이제 함께 하다 보면은 내 마음이 동하는 시기가 있어요. 제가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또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급등 코인을 가장 원하시면서도 걱정하세요. 왜냐면 변동성이 크기 때문이겠죠. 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타점 잘못 들어가면 손실이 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매수와 매도 타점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고, 이런 타점은 지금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영상을 올리고 여러분들이 확인했을 때는 또 그때 시장 상황이 달라지고 계속해서 나오는 호재와 일정들, 소식들, 급변하는 세상에서 영상만으로 여러분들께 선택을 맡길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선정보 공유방을 운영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 스팀 달러 이때도 이 10월 말에도 말씀드렸고 오늘 제가 재상승 나와서 또 영상을 찍는 건데 2차 상승이 세게 나오면서 이 중국 코인 순환매, 이 중국 경제 흐름에 따른 이 중국 순환매로 이어질 중국 코인들 스팀 달러 목표가 외에도 다른 종목들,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저희 카톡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카톡방에 계신 분들에 한해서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하세요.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 또는 입장 이렇게 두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문자 드리겠습니다. 스팀 달러는 제가 더 영상에서는 자세하게 이야기하지 않을게요. 충분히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오늘도 저희 카톡방에서 브리핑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 카톡방에서 확인을 해보세요. 자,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